안녕하세요. 빌딩에이스와 함께하는 맥빌딩 중개법인입니다. 오늘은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하고 이곳에서 매입하기 힘든 넓은 대지를 소개해드립니다. 현재는 골프 연습장으로 운영하고 있죠?
네, 골프 연습장으로 임대차 계약을 맺어 운영하고 있습니다.
위치가 이 호선 잠실운동장역, 잠실새내역, 구 호선 종합운동장역, 석촌역 사이에 있고, 잠실새내역 예전 신천이잖아요. 신천 대형상권을 배후되고 있는 거죠. 잠실새내역 대형상권을 제외한다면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호선과 구 호선 사이에 두고 있는 것은 접근과 유동을 고려하면 아주 좋은 환경이 되고요. 개요 먼저 보겠습니다.
대지 면적은 천삼십육 점 삼공 제곱미터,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입니다. 연면적은 팔백칠 점 일구 제곱미터입니다.
평당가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다고요?
네, 주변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평당가가 육천칠백이십오만 원대였고 이십이 년에는 육천육백구십만 원에서 팔천삼백칠십칠만 원까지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. 이곳은 현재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준으로 육천사백칠십육만 원에 진행하고 있으니 저렴한 겁니다.
여기를 활용하려면 기존 골프장을 재임대하거나 아니면 삼백십삼 평 대지를 활용해서 신축하는 경우일 텐데요.
그렇습니다. 하지만 그 골프장 재임대 같은 경우는 어, 권하지를 않습니다. 잘 됐으면 지금처럼 명도가 쉽지 않았을 거니까요.
그러니까 잔금전 골프장 명도가 가능하다는 얘기시네요.
네, 잔금전 명도 조건입니다.
신축할 경우는 어떨까요?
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육십 퍼센트, 용적률 이백 퍼센트이고 십오 미터 이하니까 사 층에서 오 층까지 지을 수가 있습니다.
대지가 삼백십삼 평이니까 건폐율을 육십 퍼센트 이하인 건폐율을 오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적용하면 한 층당 백팔십칠 평씩 해서 사 층에서 오 층 건물로 세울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.
맞습니다.
지금 막 든 생각인데 이렇게 지어놓고 한 층 모두를 그냥 한 업체가 쓰는 것보다 한 층당 두 군데 이상으로 분리해서 신축 후 따로 임차 구성해도 되겠어요.
그렇게 되면 일반적으로 네 개 임차 구성에서 여덟 개에서 열 개 임차 구성으로 분리할 수 있어서 임대 수익이 증가하겠습니다.
그리고 일 층을 가게 여러 개로 나눠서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예를 들면 뭐 다섯 개에서 여섯 개.
네.
일 층은 접근이 아주 용이하니까 그렇게 되면 임차, 그 임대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가 올라갈 수도 있겠어요.
그럴 가능성이 있죠.
그리고 토지거래구역이니까 일부분은 직접 사용한다는 점도 알아둬야겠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 잔금전 명도가 가능한 삼백 평 이상의 넓은 대지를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다는 것으로 정리되겠고, 신축할 경우 한 층당 면적이 넓기 때문에 분리해서 임차 구성을 하면 수익률에 매우 유리하다는 점까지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변수가 있습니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저에게 문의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